One shot one kill의 사격술로 적을 혼란에 빠뜨려 전투의 흐름을 바꾸는 저격수는 여러모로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존재입니다. 저격수가 과연 전쟁에서 얼마나 큰 역할을 할까 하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실제로 저격수의 중요성은 전쟁을 치르면서 점점 더 커집니다. 저격수라는 개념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한 때는 2차 세계대전입니다. 2차 세계대전의 참상을 잘 그린 영화 라이언 일병 구하기에서는 엄청난 존재감을 뽐내는 조연이 출연합니다. 잭슨이란 이름의 저격수는 노르망디 상륙작전 오마하 해변에서 나치군의 기관총에 아군 발이 묶였을 때 그의 총알 한 발은 고지 점령의 발판이 됩니다. 이처럼 저격수는 아군의 든든한 전우이면서 적으로 만났을 땐 무시무시한 공포입니다. 또한 저격수 한 명이 전쟁의 승패를 좌우되기도 합니다. 그 주인공은 모든 군사 전문가들이 인정하는 최고의 저격수 시모 해위에인데요. 하얀 사신이라는 별명을 지닌 그는 1939년 소련 핀란드 전쟁에서 스탈린 군과 맞서 상상을 초월한 전과를 올렸습니다. 평범한 농민이자 사냥꾼이었던 그가 라이플총으로 공식적으로 사살한 적의 숫자는 확인된 수치만 542명입니다. 기관 단총으로 사살한 200명까지 최소한 700명이 넘습니다. 참전 일수가 90일로 하루 9명에서 10명의 적군을 사살한 셈인데요. 해위에는 빛에 반사되면 위치가 노출된다고 하여 스코프도 장착하지 않았습니다. 영하 40도까지 떨어지는 극한 상황에서 하얀색 옷을 입어 위장한 채 구식총으로 정확하게 목표를 맞히는 이 인간 사냥꾼은 소련군에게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소련 지휘부는 그를 잡기 위해 혈안이 됐습니다. 해위에를 저격하기 위해 한 개 소대 이상의 저격 부대를 투입했고 결국 총알이 날아오는 방향만 잡아서 유탄을 집중 폭격을 한 후에야 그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위에의 계보를 잇는 저격수는 2차 대전 중 소련에서 나왔습니다. 스탈린그라드 전투를 소재로 한 작품 Enemy at the Gate로 유명한 바실리 자이체프입니다. 바실리는 스탈린그라드에서 5주 동안 나치군 저격수 11명을 포함 225명을 저격했습니다. 그 당시 저성능의 라이플로 어떤 때는 1km 밖에 목표물을 맞히기도 했습니다. 약 400명의 나치군을 저격하면서 당시 소련군의 영웅이 됐습니다. 종전 후 76세까지 살다가 본인의 마지막 희망에 따라 볼고그라드에 묻혔습니다. 저격수 하나가 전세의 흐름을 바꿀 만큼 무서운 존재인데요. 만약 적 저격수와 만나게 되면 엄청난 화력을 집중시켜 죽이고 가야 합니다. 2004년 이라크 팔루자 전투에서도 한 명의 저격수를 잡기 위해 미군은 500파운드 폭탄 투하 등 두 번의 공습과 155mm 곡사포 일제 사격, M1 에이브럼스 전차 열발 사격, 약 3만 발의 자동소총 사격 등 엄청난 화력을 퍼부었습니다. 적의 입장에서는 화력을 쏟아부어서라도 잡아야 한다는 것은 저격수가 그만큼 상대의 전력에 큰 손실을 입힌다는 것이겠죠. 전장에서 적 한 명을 사살하는데 탄약 7,000발 이상이 들어갑니다. 그러나 저격수들은 평균 1.7발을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저격수 한 명이 한 개 중대만큼의 효과를 내는 셈입니다. 우수한 저격수의 경우 한 명이 한 개 보병대대를 능가하는 살상력을 갖고 있습니다. 현재 이르려는 저격수는 특수부대에서 주로 운용하는데 일반적으로 특수부대는 빠르게 침투하여 타격하는 것에 온 힘을 쏟는다면 저격수는 최대한 안 움직이고 인내하는데 온 힘을 다 씁니다. 저격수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3단계입니다. 침투, 은폐, 사격인데요. 오히려 사격보다 침투와 은폐를 더 먼저 시험할 정도로 침투와 은폐는 중요한 임무입니다. 베트남 전쟁이 한창이던 1969년 6월 미 제1해병사단 소속의 헤스콕은 코끼리 계곡에서 잠복하던 중 개활지를 향해 일렬로 전진해오는 월맹군을 발견합니다. 800m 떨어진 곳에 숨어있던 헤스콕 상사가 선두지휘관과 부사관을 사살하자 월맹군들이 모두 바닥에 엎드렸습니다. 얼마 후 총알이 날아오는 곳을 확인하려고 고개를 들기만 하면 머리통이 날아가고 마는데요. 어쩔 수 없이 월맹군들은 더위와 갈증을 참으며 꼼짝도 못하고 엎드려 있어야 했고 미 해병 저격수들은 교대로 조명탄을 쏜 뒤 적군을 사살했습니다. 저격은 이렇게 5일 동안 지속했고 월맹군들은 결국 그 자리에서 실신했습니다. 이후 헤스콕은 짐승을 뛰어넘는 인내자라고 불렸습니다. 저격 훈련을 받을 때 훈련병들은 교관이 지정한 지역에 산개위장을 합니다. 이후 조교들이 그 지역을 수색하는 데 발견되면 실격입니다. 은폐에 성공해야 다음 단계인 목표물 사격이 이뤄집니다. 그리고 목표물 타격이 끝날 때까지 발각이 되지 않아야 최종 합격을 하게 됩니다. 헤스콕의 경우 엎드린 자세로 생리현상을 해결하기 위해 속옷도 안 입었다고 합니다. 저격수들이 은폐용으로 입는 위장 도구를 길리수트라고 하는데요. 주변에 식물이나 모래, 눈 등을 잔뜩 붙이거나 아예 식물로 온몸을 감기도 합니다. 한 방송사에서 저격수들에 대한 취재를 나가 위장된 저격수들을 직접 수색했는데 그들을 여러 번 밟고 지나갈 정도였는데도 끝내 찾지 못하고 눈앞에서 저격수들이 일어나자 깜짝 놀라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평소 훈련 때도 미동도 없이 대기하고 있으면 잠복 자세에서 고라니나 산짐승들이 한참을 밟고 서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경계심이 높은 산짐승들이 알아차리지 못할 정도로 꿈적도 하지 않고 있으려면 보통 체력과 정신력으로는 힘들 것 같습니다. 감히 말씀드리면 실전에서 여군이 남군을 능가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임무 중 하나가 저격수라고 생각합니다. 남녀의 신체적 능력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특수훈련을 받아도 근접 전투에서 여군은 불리하죠. 하지만 매복과 장시간 대기가 필수인데다 총탄 한 발에 임무의 성패가 좌우되는 저격수는 다릅니다. 인내심이 강하고 섬세하며 차분한 여성에게 적합한 임무죠. 우리나라 제1호 여자 저격수 박하나 중사의 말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군 300여 명을 사살해 죽음의 숙녀라는 별명을 갖게 된 옛 소련의 전설적 저격수 루드밀라 파블리첸코를 비롯해 전쟁사에 이름을 올린 유명한 저격수 중에는 여군이 꽤 있습니다.
전장 최일선에서 여군이 남군 못지않게 활약한 것은 저격수가 거의 유일하다고 할 수 있어서 박하나 중사의 말이 결코 틀린 말은 아닙니다. 박하나 씨는 특전사 출신으로 저격수 기초과정을 거쳐 전문과정에 여군 최초로 참여하여 20여 명의 남군을 제치고 1등으로 과정을 수료했습니다. 중학교 시절 사격선수 경력까지 17년간 총을 잡아온 박하나 중사에게 저격수의 길은 힘들고 어려운 길이지만 조국을 위해 특별한 임무를 수행한다는데 자부심을 느끼게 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여성 저격수의 DNA는 일제강점기까지 올라가는데요. 영화 암살 안옥윤의 모티브 남자현 의사입니다. EBS 역사 강사 최태성 씨는 우리나라의 한 TV쇼에 출연하여 남자현 의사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남자현 의사의 별칭은 여자 안중근인데요. 안중근 의사와 비슷한 행보를 보였기 때문입니다. 결의를 가지고 독립의지를 잊지 않기 위해 단지를 하셨습니다. 1926년 남자현 의사는 여성의 몸으로 3대 조선 총독 사이토 마코토의 암살 시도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당시 사이토 마코토 총독은 모든 무장 독립운동가들의 척살 대상 1호여서 남자현 의사 이전에 다른 독립운동가들의 암살 시도로 경비가 삼엄해진 탓에 실패했지만 우리의 독립의지를 보이는 저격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1933년 남자현 의사는 일본 만주국 전권대사부터 노부요시의 암살 계획을 세우는데 당시 나이 61세셨습니다. 모두의 눈을 속이기 위해 남루하고 가난한 노인의 분장으로 하고 잠입했지만 일본의 주요 감시 대상으로 지정되어 암살 시도 중 체포되셨습니다. 온갖 고문을 다 견디셨지만 결국 풀려나신 뒤 5일 만에 돌아가셨는데요. 1933년 일제강점기 변절자들이 가장 많이 나오고 있을 때 그녀의 아들에게 그동안 모으신 돈을 쥐어주며 부디 이 돈을 우리나라의 독립축하금으로 써달라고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우리나라 여성 저격수를 본 일본 네티즌들은 자신들의 과오를 인정하지 않는 반응이었습니다. 암살자나 암살 자체를 우겨서 정당화하는 세상에 흔치 않은 나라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데다가 이것이 이상하다고 눈치채는 국민이 없다는 게 참으로 이상한 일. 이젠 가망이 없는 걸까? 친하게 지낼 필요 없어. 이쪽은 전혀 곤란하지 않지만 Made in Japan이 없다면 한국은 곤란해질 것 같아. 개인적으로는 한국 드라마만 좀 보고 싶지만 한국인들이 암살이라는 반일 영화에 대해 이상하다고 생각할 리 없잖아요. 한국인들 머리로는 일본은 악이라고 밖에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 외의 의견이나 사실은 처음부터 무시해요. 설령 그게 사실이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그게 한국인이라는 것들이에요. 그놈들에게는 역사의 진실 따위는 아무래도 좋습니다. 자신의 생각만이 정의라고 믿어요. 이런 놈들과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등 역사를 정면으로 마주할 자신이 없어 보입니다. 올림픽에서도 우리나라 여성 선수들은 양궁, 사격 등 표적을 다루는데 탁월한 재능을 보여왔습니다. 우리나라 여자 양궁은 8연패를 수상한 바 있습니다. 24년 동안 한 번도 금을 놓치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여자 선수들의 활약이 뛰어난 만큼 남자현 의사나 우리나라 특전사 1호 여성 저격수 박하나 중사 같은 자원이 많다는 것이죠. 세계 각국의 자국을 전쟁으로부터 지켜낸 여성 저격수들만큼 우리나라의 세계적인 여자 스나이퍼의 탄생을 기대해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